헤헤헤. 새로운 장소를 조사해보게 두근거리는구만. 잘 듣게 루이지군. 이곳은 그 옛날 시계 공장이었던 장소라네. 100년이 흘러도 아무튼 엄청난 시계를 만드는 곳이었다더군. 이곳은 면적이 꽤 넓지만 놀라지 말게. 다크문 조각이 어디 있는지 이미 알고 있다네. 잘 보시게. 정말 대단하지 않은가. 나 이 명석한 두뇌를 어찌하면 좋을지. 헤헤헤. 블락거기. 그래서 조각의 위치를 말이는 조각의 위치는 말이야. 바로 이곳의 시계탑 꼭대기에 있네. 그리고 여기가 시계탑으로 들어가는 시계탑 게이트라네. 커다란 시계 형태를 한 게이트로구만. 이번에도 시계탑 게이트의 위치를 느낌표로 표시해두겠네. 됐어요. 여기요? 됐어요. 이것의 조사는 의외로 싱겁게 끝날지도 모르겠구만. 그러면 또 어떠하리? 그럼 지금 바로 시계탑 꼭대기로 올라가겠다. 그럼 나의 멋진 발명품 고고 카메라 줄여서 GC를 기동하겠네. 잘 다녀오게. 야. 자, 가봅시다. 이번에는 이제 새로운 맵이죠. 바로 시계탑으로 이동합니다. 고고싱 시계탑. 시계탑에서는 또 새로운 유령이 또 있겠죠? 오, 오, 마당으로 역시 약간 사막 같은 느낌이 들어. 광산? 약간 그런 느낌? 오, 차단기가 내려갔고요. 벌써부터 나를 못 들어오게 하려는 그런 움직임이 보이는 것 같아. 저 꼭대기에 있다는 거죠? 다크문 조각이. 그렇지만 다크문 조각은 쉽게 순순히 얻지는 못할 것 같고, 일단 입구로 들어가야 되니까. 아, 제한 시간이 있나봐. 아하, 하지만 그냥 난 좀 이따가. 저기 그 유령이다. 아, 유령이 다크문 조각을 갖고 있긴 하네요. 아하, 여기서 왔다리 갔다리 혼자 놀고 있구만. 오케이, 저기까지 가는 게 나의 목표다 이거지. 여기도 저주구슬 이런 게 있을까? 일단 살펴보고. 오메, 여기는 벌레네. 자, 벌레가 요렇게 있다는 거. 자, 들어가 합시다. 요 꽃도 뽑을 수 있고요. 요거 뭐 되고요. 뭐야 이거는? 이게 뭐지? 야, 벌레네. 이거 조심해야겠네. 조심해야겠네. 음이. 얘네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오메! 오메, 오메, 오메. 큰일 날 뻔했네. 큰일 날 뻔했어요. 와. 와, 놀래라. 그리고 요런 거 거미줄도 야금야금. 아, 얘네는 조금 더 공격적인 애들이 많네요. 이제 거미도 있고 새도 있고 별의별 애들이 다 있다는 거. 이거 뭐 어떻게 안 되나? 이거 안 되는 거 같고요. 이미 저 안에 뭐가 있는 것 같죠? 지금 뭐가 돌아다니고 있는 느낌이에요.
초록색이 왔다 갔다 거리는 거 봤어. 아, 얘네구만 또. 뭐하냐 너네? 뭔가 하고 있어. 자, 저 안에 들어가면 일단 대결은 해야겠고, 하지만 지금 빨간색으로 봤을 때는 여기가 지금 잠겨 있어요. 아하, 시간을 정확히 알아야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시간 아니야? 근데 여기 일단 지나가 봐야 되나? 사라진 거. 계단, 다리가 있나 보지. 이게 있는 것 같아. 그럴 줄 알았어. 자, 저기 너무 멀리 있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메! 에헤이! 너무 멀리 가기 전에 빨리 잡아야겠네. 아, 빨리 와. 가까이 와. 아, 가까이 와, 좀. 됐어. 됐고요. 여기 열면, 오메! 돈. 오케이. 오케이, 됐고. 여기 있는 게 힌트인 것 같아. 여기 보면, 오, 야, 야, 조심. 요것도 이렇게 빨아들이면, 오케이. 됐고요. 자, 조심조심. 요 시계에 맞추면 되겠죠? 한 3시 30분. 됐어. 됐어. 힌트. 됐고요. 아주 훌륭하죠? 자, 들어갑니다. 안녕? 장난꾸러기. 어디 갔어? 아, 도망갔네. 또 내가 무서워서 도망간 거야, 지금. 다행히 도망가가지고 별 문제는 없는데 이거 뭐야? 얘 이거 뭐 하려고 했던 거지? 땡길 수가 있네? 오케이. 이것도 땡길 수가 있네? 이것도 여기다 넣어볼까? 자, 이것도 땡겨. 자, 이렇게 땡겨. 음이, 거미. 거미, 거미. 피해주고요. 아니, 그 거미, 그 여왕이, 거미 여왕이 이거를 이렇게 했나봐. 됐어. 이거 잡아드리고. 여기로 내려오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못 가, 이거. 못 가네. 못 가요. 다시 반대로 내려갈게요. 내려가요. 왜 자꾸 이러는 거요? 반대로 돌리면 되지 않을까? 오케이, 반대로 돌리니까 내려가는군요. 네. 그리고 요런 거는 기계에다가 끼라는 건가 봐. 이거 여기다가 이렇게 끼라는 건가 봐. 됐고. 약간 뭐 사과 깎는 그런 느낌이죠? 돈을 주는구만요. 얘 꽃처럼 그런 느낌. 그리고 여기도 모래가 있는데 여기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여기 CCTV로 떨어뜨리는 그런 건가? 잠깐만. 뭔가 봤어 방금. 아닌가? 내가 착각한 건가? 내가 착각했나봐요.
자, 여기 파밍을 제대로 하면서 부끄부끄를 좀 찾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여러분? 뭐 있던데 여기 방금? 부끄부끄를 찾아야지 이게 히든 그거가 보이니까 이번에는 좀 끝까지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요렇게 계속 이게 나오네. 여기 이거 다 하면 뭐가 나오나? 한번 다 해보자. 아, 보석! 내가 이거 줄 것 같았어. 보석 같은 거 나올 줄 알았어. 아, 그리고 저 방으로 나가야 되는데 열쇠를 가지고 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빨간색 문에 저 맵에 빨간색이 지금 보이잖아요. 오른쪽. 저기는 키가 있어야 나갈 수 있거든요. 고로 뭔가를 찾아와야 된다는 사실. 돈, 데스. 어디 보자. 금이가 왜 이렇게 많냐. 금이야. 금이야 좀. 어? 이것도 거미 나오겠지 뭐. 금이가 왜 이렇게 많어. 자, 껴주고. 자, 껴주고. 빨아당겨주고. 어이구, 부끄부끄다! 잘됐다. 아, 뭐 하면 어때? 될만 할만하냐? 어? 내 이름은 부끄슬링이야. 나랑 레슬링 한판 할 테냐? 어? 이거 봐, 잘 됐어. 이거 해야 돼. 여러분, 이거 해야 돼요. 해야 돼, 해야 돼. 왜냐면은 이걸 해야 되는 이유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자면, 왜냐? 오오오오오 <laughs> 한 방이야. 제가 말했죠. 히든 스테이지가 있습니다. 왠지 후꾸를 만날 수 있을 수도 있고, 뭐 그걸 해야 되니까 해야지. 의미, 동전 뭔디? 요거 빠샤뿡? 열어봐. 어? 뭐야 이거? 황금색이야 뭐야 이거? 이거 갖다 놔볼까? 일단은 북구를 발견해서 매우 행복하구먼요. 자, 이번 스테이지는 진짜 킹북구 부끄부끄 무조건 찾습니다. 오케이, 키가 나왔고요. Thank you very much. 키 나왔고. 일단은 키가 나왔으니까 키가 있는 쪽으로 가라는 게 방향이 아닐까? 일단 이쪽으로 가자. 들어가지고 유후! Hello! 오메! 유령이 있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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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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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오메! 터졌어, 얘네. 터졌어. 그럴 줄 알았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단 너 와. 일단 오시고요. 너 두 번째 오시고요. 자, 끝났고요. 됐고요. 땡겨주고요. 돈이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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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돈 유령! 오케이. 돈 유령. Thank you. 넌 내 거야.
우후! 와우. 한 뭐야 100 주나? 90 줬네. 오, 좋아. 이것도 땡겨주고. 뭐 아무것도 없네요. 자, 숨겨져. 일단 북구는 찾았지만 그래도 저주 열매 뭐 저주 뭐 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한번 보자고요. 벌레 벌레 벌레. 벌레 조심. 벌레가 문제구만. 이것도 제거. 아이고 아이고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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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어우, 얘네 공격을 하네. 요런 거 잡아 당겨주고. 와, 요런 자세. 자, 좋아요. 오! 돈이다! 돈다발! 돈다발 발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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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발 발견. 예. 그다음 여기 방이네. 오. 근데 여기 파묻힌 뭐가 있는데? 나 돈 한번 먹어주고. 여기 유령이 없을 리가 없죠? 제가 느끼기엔 그렇거든요. 일단 모래 같은 거 빨아들이면서 동태를 살펴보면서 뭐가 있는지 보면, 오, 뭐야 이거? 뭐야? 왜 이런 게 나오지? 어? 아, 여기! 오케이, 오케이. 아야, 아야, 아, 뭐야. 저주구슬도 나를 공격하네? 아, 역시 부끄부끄의 부하라서 그런가 봐. 음이! 나를 공격해. 나를 공격해. 감히. 제발. 일로 와봐. 됐어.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열어볼게요. 지금 여기 방 안에 있는 다 문이 잠겼어요. 아싸, 두 번째인가 봐. 아, 세 번째야. 그럼 첫 번째 <laughs> 보석은 어딘지 모르겠다. 몰라. 몰라, 몰라. 오, 켜졌어. 터지는 거 아니고? 터질 것 같죠? 오메. 이것도 터뜨리자. 터뜨려, 터뜨려. 자, 터졌고 이런 거는 제거를 해주는 게 좋네요. 제거. 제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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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거. 제거, 얘도 제거. 이걸 제거하지만 뭐가 있지 않을까? 아니다! 제거를 괜히 했네. 아, 나 뭔지 알 것 같아. 여기 균열, 벽을 이거를 파괴하는 거 아니야? 근데 내가 다 이걸 없애버렸네? 잠깐만, 나갔다 와볼게요. 아, 느낌이 왔어, 느낌이 왔어. 내가 뭐 잘못한 것 같아요. 아하, 리젠 안 될 것 같은데? 아, 바보네. 이거를 뽑으면 될 뻔했네. 저기 갖다 놨어야 <laughs> 되는 것 같은데. 이거를 부셨어야 되는 것 같은데? 아닌가? 기계실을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를 갔었어야 되는 것 같은데? 아하, 바보네, 바보야. 자, 보자고요. 지금 보니까 뭐가 없어.
아, 어떻게 된 일인가? 시계바늘이 부품이 모두 사라지지 않겠는가? 여기 있는 시계가 문을 여는 장치임에 틀림없는데, 아이고, 유령의 짓이구만. 나는 여기에서 유령의 수상한 동향을 보이지 않는지 살펴보겠네. 자네도 그 근처에 힌트가 없는지 찾아가봐주게. 아, 뭐야? 숨어, 숨어, 숨어. 모래폭풍이 일어났어요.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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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네네네네네네. 잡히면 안 돼요. 잡히면 안 되고. 오케이, 잡고. 잡고. 일단 얘 잡고. 모래폭풍 때문에 안 되겠다, 얘는. 잡아, 잡아, 잡아. 자, 빨아들이고요. 한 마리가 더 있을 것 같죠? 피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면서 잡아주고 빨아들여주고요. 아우, 나를 약 올려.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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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자, 오케이. 열쇠를 얻었어요. <laughs> 근데 아, 폭탄을 내가 왜 터뜨렸지? 저기다 갖다 놓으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여기를 나가라는 소리겠지. 여기 뭐 리젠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리젠 되길 바라면서 들어가자. 자, 일단 들어갑니다. 열쇠가 안내하는 곳으로. 다음 방까지. 쓱. 전화가 왔어. 여보세요? 루이지군 나일세. 자네에게 최신 정보를 알려주지. 이곳의 지하 깊숙한 곳으로부터 강한 유령의 반응을 참지했다네. 거기 있는 녀석이 시계바늘과 부품을 가지고 달아난 건지도 몰라. 하지만 나도 지하 깊숙이까지는 가본 적이 없어서 말이야. 공장의 기록을 보면 말이야. 별 컴퍼스가 있다면 그곳에 갈 수가 있다라고 돼 있네. 그러고 보니 컴퍼스 같은 거 어디선가 본 것 같은데 별 컴퍼스 이렇게 생겼다네. 그게 어디였더라? 제도실? 맞아, 제도실이야. 미안하지만 제도실을 조사해주게. 힌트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제도실을 가라. 이거 없애고. 이거를 터트려. 터트려도 되나? 그래, 이렇게 해야 올라갈 수 있는 거구나. 그래, 아까 그거를 터트렸어야 되는데 내가 내가 왜 그랬지? 아, 내가 왜 그랬을까? 그거를 터트렸어야 되는데. 아, 계단이 생겼어요. 그리고 여기는 뭘까요? 안에를 들여다보면 키노피오가 있어요. 부끄부끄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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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떨어뜨려서! 부끄부끄가! 이런, 이런, 이런. 도와줘야겠는데?
난리 났네. 이걸 어떻게 열지? 이거 열 수가 없어. 지금은 절대 열 수 없고요. 한 번만 더 가볼게요. 그거 소환이 됐나? 음이 없어 없어. 폭탄 다 살아서 내가 다 터뜨려가지고. 근데 또 모르지. 폭탄이 원래는 그냥 아 몰라. 아, 그걸 했었어야 되는데 모르겠다. 일단 올라가라고 하니까 제도실부터, 2층에 있는 제도실부터 갑시다. 내가 왜 그랬을까? 왜 그랬니? 어메! 찾았다! 폭탄! 아, 아니. 저거 방, 문이, 열쇠 없어. 음이, 오케이. 자, 빨아들이고. 자, 터뜨리고. 자, 피해주고. 오메, 피해주고. 오케이. 아이고. 당했네. 아, 당했어. 하지만 다행히 하트를 좀 얻었죠? 뭐야, 이게 뭔 소리야? 모래에 뭐가 있어요? 피해. 이게 모래가 뭐지, 이거? 이걸 이렇게 해야 되나? 오, 모래. 모래 조심. 이거를 만약에 7 하면? 뭐지? 모래 뭐야? 어떻게 해야 돼? 날려버려야 돼? 안 될 것 같은데? 이 모래 뭐냐? 어허. 뭔가, 아, 저 모래 해야 되나 보다. 모래를 뭔가 해야 되나 봐요. 모래를 뭔가를 해야 되는데, 모래가 뭔지 모르겠네? 저걸 어떻게 해야지? 모래에 숨겨진 게 있는 것 같은데? 잡혀봐야 되나? 이거를 계속 모래를 빼야 되나? 그래, 나왔다. 아하, 너였구나. 나는 또 쫄았지. 너가 아닌 줄 알고. 오케이, 너였구나. 잡았고. 좋았습니다. 자, 얘였구만. 저기 안에 들어가가지고 괜히 무서워가지고 뭔지 몰라가지고 소심하게 했잖아요. 자, 여기 2층 가기 전에 혹시 하트, 음이! 뭐야? 어? 황금뼈다귀다! 난 이제 무적이지. 자, 요번 편에는 제가 한번 죽어도 부활할 수 있는 부활권 황금뼈다귀를 얻었기 때문에 저는 무적입니다. 음이! 일단 얘 없애주고. 자, 여기. 돌아. 황금거미. 또셔이야! 그렇지. 됐어. 자, 이거 얻어주고요. 자, 얘도 빨아들여주고요.
자, 요거를 돌려볼까요? 오, 돈을 주네? 역시. 역시, 역시. 자, 또 계속 돌리지만 뭐 특별한 건 없고 더 이상. 여기 떨어지면 안 될 것 같은데? 어떻게 가야 돼? 이거 돌려. 돌려봐. 돌려? 반대로 돌려볼까? 계속 돌려볼게요. 근데 떨어져도 뭐 갈 수 있는 게 없어. 그냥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면 이 줄을 잡아 당기는 건가? 그래서 날아가는 건가? 방법을 모르겠는데요? 뭔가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이 줄 같은 거를 잡아가지고 날아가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렇지, 그렇지. 이 다리가 있었구나. 이걸 또 안 할 뻔했네. 이걸 또 안 하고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할 뻔했지 뭐예요? 야, 이거 왜 안 되냐? 어메, 어메, 어메. 됐어. 큰일 날 뻔했지 뭡니까? 여기도 있네, 그러면은. 오, 야야야. 오케이. 오, 됐다. 여기도 있겠네. 여기. 여기도 사라진 계단. 저주구슬. 자, 여기 저주구슬. 오케이. 오, 그냥 갔다가는 큰일 날 뻔. 아래로 떨어지고 나만 다칠 뻔. 다행히도. 됐고요. 아, 야, 거미야. 너네 아지트를 이쪽으로 옮겼냐. 너네 때문에 아주 번거롭잖니. 땡겨주고. 아싸, 여기 뭐 있나 보다. 이렇게 하트를 많이 준다고? 그럼 뭐가 있는데? 들어가 보자. 제도실. 자, 제도실이고요. 야야야야. 오케이. 반갑고 오랜만이고. 자, 야, 박사님이 니네 찾고 있다. 니네하고 같이 연구했었는데 니네가 뭐 다크문인지 뭔지 때문에 배신해갖고 나쁜 유령 돼가지고 지금 박사님이 나를 이렇게 고생시키는 거야. 야, 여기가 제도실인데 여기에 그냥 유령이 있을 것 같진 않거든요? 아, 콤파스 같은 거 찾으라 그랬지? 저기, 벽이 흔들린다. 벽 흔들리는 거 봤어요, 여러분? 전 봤지요? 여러분도 보셨나요? 바로 여기 벽, 가짜 벽이, 가벽이 보이죠? 자, 이것도 다 빨아들이고, 위에, 잠깐만, 이게 뭐야? 어허, 이걸 빨아들일 수 있나? 아니고요. 위에 요거 있으면 이거 돌려보면은, 그렇지. 유령이 방금 지나갔는걸? 유령 지나갔어. 어? 빨리 지나가야겠네. 이쪽이 길이네. 자, 돌리고.
어허! 예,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야야야, 세 마리야. 자, 일단 한 마리 잡아. 한 마리 잡고요. 아이고. 자, 잡아. 1타 2피. 1타 2피 잡아주고요. 자, 일단 잡아, 빨아들여주고. 아우! 정신 사나운 것들. 들어와. 자, 잡아주고요. 1타 2피! 갑니다. 다 잡았습니다. 휴. 얘네는 또 돈도 많아. 벌써 저 593원 얻었어요. 600원이야, 이제. 자, 여기로 지나가면 이렇게, 우와! 콤파스. 이거 박사님이 말했던 제도실에서 이걸 무사히 찾았습니다. 이게 필요한 건가 봐. 전화 왔어. 네.
Yellow.
아이, 루이, 에이치! 미안하구만. 코가 간질간질해서 말이야. 그건 그렇고 무슨 얘기를 하려고 했더라. 아우, 생각난다. 별 컴퍼스를 찾은 것 같던데 맞지? 한시라도 빨리 보고 싶으면 그러냐 어서 여기로 돌아오게나. 아, 벌써요? 아이고, 알겠습니다. 자, 부끄부끄 찾았기 때문에 여기는 진짜 잘한 것 같아. 아주 대만족입니다. 자, 랭크는 뭐 은이네 이제. 자, 모은 돈도 꽤 많아요. 아이고, 왔구만. 아이고, 루이지군. 돌아왔구만. 자네 기분은 말 안 해도 내가 잘 알지. 나 또한 실망했다나. 이번만큼은 손쉽게 다크문 조각을 찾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으니 말이야. 인생이란 만만한 게 아니구만. 그건 그렇고 우선은 유령 싹싹부터 비워보시게. 일단. 자, 보석, 부끄부끄 833원. 오, 많이 먹었어. 됐죠? 아, 별 컴퍼스를 보여주지 않겠나? 여기 가지고 왔습니다. 이건 꽤나 재미있는 물건이구만. 미안하지만 시간을 조금 주겠나. 자세히 살펴봐야 할 것 같네. 자, 시계탑에 올라가는 거. 자, 부끄부끄 첫 번째 거 클리어. 지하를 조사해야 되구나. 좋은 소식이라네, 루이지군. 내가 별 컴퍼스를 조사해보니까 놀라지 말게. 거기에 시계 공장의 지하로 연결되는 입구에 좌표가 표시되어 있다는 건 아닌가.
뽀로로
맵에 표시해두었네.
게이루 베지지
이곳에 있는 철문을 통해 지하로 들어갈 수가 있을 거야.
아하, 오케이, 알았습니다. 자, 그러면 잘 가게. 건투를 비네 요거 가져가고. 오, 뭐야. 그리고 이 결펄 컴퍼스는 철문을 여는 열쇠이기도 한 것 같고 잘 챙기도록 하게나. 아, 이걸 거기다 껴야 되나 보다. 톱니바퀴 같은 거. 강력한 유령의 반응은 지금도 지하 깊숙한 곳에서 보이곤 있지만 여기에 있는 맵 데이터에는 그 주변 정보가 전혀 없다네. 지하에서 과연 무엇이 있을지 나도 짐작조차 안 됐다네. 나중에 거기 한번 가봐야겠다. 하지만 시계탑 게이트에 필요한 부품은 지하 깊숙한 곳에 있는 그 유령이 분명히 갖고 있을 걸세. 지하로 들어가면 가장 아래층에 내려가는 길부터 찾게나 조심해서 다녀오게. 그럼 잘 가게나. 자, 다시 시계탑 앞으로 왔습니다. 여기에 지하로 내려가는 계단이 있다는 거였나? 뭐 철문을 통해서 가라고 했었는데. 자, 그럼 지하로 통하는 입구를 찾아보도록 하죠. 자.
Anniehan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